몸도 마음도 지치고 힘들어. 그럼 밖으로 캠핑을 떠나봐. 우리 함께 만드는 추억은 영원히 마음속에 남을 거야. 텐트도 챙기고.
오늘 단체 캠핑에 제가 준비한 웰컴 기프트라기보다는 그냥 선물인 것 같아요. 네, 선물입니다. 요거 하나씩 제가 다 접었고, 요거 알로니스타야. 네, 컬러별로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네, 이렇게 쇼핑백에다가 백에다가 담아서 이런 야광봉도 있고 LED 헬리콥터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비누방울 두 개도 있습니다. 요거 총 11팀이거든요. 11팀 하나씩 드릴 거예요. 오늘의 피칭. 오늘은 그냥 마루 하나만 딱 쳤어요. 네, 저희 빈이랑 둘이 왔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하는 건 없고요. 앞에다가 우레탄창 달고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3등으로 오신 지연 호연 아버님, 그리고 미리 쳐두고 가신 롬맘님. 여기가 총 12개 사이트거든요. 저기 방방이도 있고, 저희는 오늘 11팀 왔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양념곱창.
몸도 마음도 지치고 힘들어. 그럼 밖으로 캠핑을 떠나봐.
아, 잘 먹겠습니다.
우리 함께 만드는 추억은 영원히 마음속에 남을 거야.
하나, 둘, 셋.
텐트도 챙기고 음식도 준비해. 피곤한 몸 달래줄 시원한 맥주도 모든 걸 준비했으니 이제 출발해.
한 번 더. 자, 뿌이하고. 왜 언니 왜 숨어? <laughs> 자, 뿌이. 하나, 둘, 셋.
우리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이 작은 휴식이 우리에게 더 큰 힘이 되어줄 거야.
하나, 둘, 셋. 자, 쏘세요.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떠나자.
드디어 다 모였습니다. 불망 너무 좋아요. 아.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가는 거야.
짠.
우리 모두 함께 밖으로 캠핑. 행복한 세일을 열어줄 거야.
이렇게 세 개를 태우네.
꽃피는 봄엔 벚꽃 캠핑을, 무더운 여름엔 계곡 캠핑을, 선선한 가을엔 단풍 캠핑을, 눈 오는 겨울엔 크리스마스 캠핑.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이 작은 휴식이 우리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새벽 2시까지 놀았어요. 아이들 다 재우고 여기서 불멍하면서 열심히 놀았죠.
몸도 마음도 지치고 힘들어.
일어나자마자 웰컴 기프트로 받은 라면 끓여 먹고 있고 아침 불멍 시작합니다.
그럼 밖으로 캠핑을 떠나봐. 가족과 함께 만드는 캠핑 추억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거야.
역시 불멍은 아침부터.
텐트도 챙기고 음식도 준비하고 봄엔 벚꽃 캠핑을, 여름엔
둘째 날 단체 캠핑 이렇게 한가해도 되는 거예요? 아, 육아 캠핑 다 같이 육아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침부터 너무 한가하고 여유롭고 너무 좋아요.
김맘님도 어제 이거 향 엄청 좋다고 엄청 까이셨던데?
지금 시간 11시 13분. 낮부터 깡으로 그냥 고량주를 까는 남자들.
많이 남았구나.
자, 거기 들고.
와이프한테 지금 술 많이 먹었다 욕먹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어제 많이 안 먹었잖아요.
많이 안 먹었어. 나 애들이랑 놀고 있어.
너무 좋다 이거.
아, 술 좋다. 아, 론아빠 연기 잘하는데? <laughs>
맛은 있겠다 이거 조수는.
보물찾기 시간 열심히 찾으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때요? 낚시 재밌어요? 잘 잡혀요?
재밌어요.
어때요? 낚시 좋아요?
잡혔겠다. 빨리 물고기 잡자.
물고기 많이 잡아야 돼.
어우.
이따가 우리 물에다 꺼먹을 거야.
<gasps> 낚시 엄청 잘하시네, 다들.
알겠지?
어우. 오, 매점 5,000원. 우와. 지연이 뭐 나왔어? 어? 비눗방울 한 개. 오. 다 같이 모여 먹는 점심. 솜사탕 만드는데 어른들이 더 좋아요.
꽃피는 봄엔 벚꽃 캠핑을, 무더운 여름엔 계곡 캠핑을, 선선한 가을엔 단풍 캠핑을, 눈 오는 겨울엔 크리스마스 캠핑.
빵빵. 오. 우와, 멋있다. 오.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이 작은 휴식이 우리에게 더 큰 힘이 되어.
오, 너무 땡기지 마. 오, 그만, 그만.
아, 그만 줘, 이제. 여기 세아줘. 아니, 누나 줘, 누나. 마시멜로.
오늘 마지막 날이고요. 네, 마지막 날에 레크레이션 좀 하고 즐거운 분위기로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단체 캠핑 너무 좋아요. 다들 즐거워해 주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망했다, 야, 버려.
그거 혹시 본인 따님 드실 거 아니에요?
작은 우산을 주며 감기 조심하란 그 한마디가
바람도 안 분다, 오늘은.
자꾸 귀에 맴돌고 가슴 한쪽에 남아
이렇게
만지면 안 돼.
아, 이게 나이 먹으면 아니야, 이런 거에 민감해서.
아직 남아
누가 새벽에 분위기 만들어주고
근데 성인도 그렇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철수한다고.
울지 마, 울지
그대 없이 난 되나 봐요.
네, 앉아 이제.
비가 오던 어느 날 나를 안아줘.
울지 마.
내게 해요.
아, 진짜 노래하고 어디에 거예요? 바로 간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잘했어. 아, 근데 원래 도망가는데 여기 도망갈 데가 없어. 아빠 놀린 거야. 네, 큰 딸내미가 아까 저한테 그랬거든요. 아빠 노래 좀 불러달라고. 아, 진짜? 그럼 자기가 2번 하겠다. 근데 어떻게 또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다들 철수하느라고 바빠요. 엄청. 일찍 가시는 분도 있고, 비 온다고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가 안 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몸도 마음도
철수 때 비 안 와서.
캠핑을 떠나봐. 우리 함께 만드는 추억은
아니 그냥 버리고 가시지. 제가 가져가면 되는데. <laughs> 갔다가 화로대 찾으러 다시 왔습니다.
텐트도 챙기고
우리의 새아빠.
시원한 맥주도 모든 걸 준비했으니 이제 출발해. 우리 함께 않아.
안녕히 가세요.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이 작은 휴식이 우리에게 더 큰 힘이 되어줄 거야. 밖으로 나가자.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가는 거야. 우리 모두 함께 밖으로 캠핑. 행복한 내일을 열어줄 거야.
들어가세요.
꽃피는 봄엔 벚꽃 캠핑을, 무더운 여름엔 계곡 캠핑을, 가을엔 단풍 캠핑을, 눈 오는 겨울엔 크리스마스 캠핑.
들어가세요. 또 봐요. 들어가세요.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이 작은 휴식이 우리에게
안녕히 가세요.
<laughs> 간다.
더 큰 힘이 되어줄 거야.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또 봐요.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떠나자.
건우 인사해야지. 안녕 건우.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가는 거야. 우리 함께 밖으로 캠핑
어떻게 장박 철수는 잘 돼가요? <laughs>
행복한 내일을 열어줄 거야.
천천히 해요. 예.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떠나자.
애기도 있는데 뭐. 철수하는 날 아침에 에어버스 틀어주시거든요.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가는 거야.
그래서 아이들 여기서 놀고 있을 때 철수하시면 돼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함께한 밖으로 캠핑 행복한 내 삶을 만들어줄 거야.
엄청 좋아요. 쪽에 그 오픈톡방에 엄마 아빠 캠핑 가요라는 오톡방이 있고요. 거기에서 번개캠도 하고 그리고 정캠 같은 것도 해요. 그래서 요번에는 11팀 단체 대관 해가지고 여기 용인의 룰루랄라 키즈 캠핑장 단체 캠핑 했습니다.
캠핑을 떠나자.
자, 2박 3일 정말 재밌게 즐겁게 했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날씨 좋을 때 또 한번 전세 캠핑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용인에 있는 룰루랄라 캠핑장, 이쪽 길 따라서 쭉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바로 왼쪽에 입구가 있고, 입구에서 보이시는 바로 앞에 요 자리 두 자리, 사이트 크기는 좁지 않아요. 굉장히 넓기는 해요. 왼쪽에 저쪽 건물이 편의시설, 그리고 여기가 사이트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사이트 크기 되게 넓어요. 좁지 않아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 그 다음에 매점이랑 이렇게 있고, 요 바로 위에 놀이터 있습니다. 여기가 5번인 것 같네. 이쪽이 데크 파쇄석 사이트, 여기가 데크 사이트, 바로 옆에 머리 놀이터 있고 방방이가 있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인 것 같네. 주차장.
꽃피는 봄엔 벚꽃 캠핑에, 힘든 여름엔 계곡 캠핑에, 단체 겨울엔 크리스마스 캠핑.
캠핑장이 작아서 주차 바로 앞에 옆에 하는 느낌이랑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가 데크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3, 4, 5번. 3번은 가로로 좀 피칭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에게 더 큰 힘이 되어줄
데크 사이트가 전체 다 가로로 피칭을 해야 되네요.
캠핑을 떠나자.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가는 거야. 우리 모두 밖으로 캠핑 행복한 내일을 열어줄 거야.
조용하니 좋네. 나쁘지 않네. 데크 5번, 4번, 3번 view 괜찮은데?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떠나자.
프라이빗하니? 좋은데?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가는 거야.
역시 예상외로 데크 5번이 되게 좋네.
우리가 함께
편의점도 가깝고.
캠핑 행복한 내 삶을 만들어줄
데크 3번 view. 와, 괜찮다.
몸도 마음도 지치고 힘들어. 그럼 밖으로 캠핑을 떠나봐.
모래놀이터,
우리 함께 만드는 추억은 영원히 마음속에 남을 거야. 텐트도 챙기고 음식도 준비해. 피곤한 몸 달래줄 시원한 맥주도 모든 걸 준비했으니 이제 출발해.
편의시설, 그 다음에 에어바운스.
우리 함께라면 잊지 않아.
에어바운스는 금토일만 바람 넣어서 운영하신대요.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이 작은 휴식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줄 거야.
여기가 파쇄석 5번입니다. 여기 공용 공간으로 쓸 거예요. 딱 좋아요. 에어바운스 들어가 볼게요. 할로윈 분위기 해놓으셨네.
캠핑을 가는 거야.
철수하는 날 아침에 에어바운스 틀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여기서 놀고 있을 때 철수하시면 돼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좋아요. 매점이 생각보다 크지 않거든요. 그리고 물건도 장작 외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먹을 거는 좀 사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에는 여자 화장실이고요.
꽃 피는 봄엔 벚꽃 캠핑을, 무더운 여름엔 계곡 캠핑을, 선선한 가을엔 단풍 캠핑을, 눈 오는 겨울엔 크리스마스 캠핑.
뒤쪽은 남자 화장실입니다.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이 작은 휴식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줄 거야.
샤워실 들어가시면, 문으로 들어가시면은 샤워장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떠나자.
화장실 옆쪽에 따로 있고요.
캠핑을 가는 거야. 우리 모두 함께 밖으로 캠핑 행복한 내일을 열어줄 거야. 밖으로 나가자 캠핑을 떠나자.